정부가 미분양 아파트 해결을 위한 추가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일부 아파트의 민간임대인 매입형 등록임대를 허용하고 주택사업자가 보유한 준공 후 미분양에 대해서 종부세 합산 배제 기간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최근 경제관계 장관회의 등에서 주택건설 사업자가 보유하고 있는 준공 후 미분양 주택에 대한 종부세 합산 배제 기간을 현행 오 년에서 칠 년으로 늘렸습니다. 또 빌라와 오피스텔 등 비아파트에만 허용하는 매입형 등록임대를 지방에 위치한 전용 팔십오 이하 타입 준공 후 미분양에도 허용할 방침입니다. 매입형 등록임대는 민간이 소유한 주택을 임대하는 형태로 기존엔 아파트까지 포함하면 투기 수요가 유입될 수 있다면서 배제했으나 준공 후 미분양 아파트는 다시 허용하는 방안으로 나왔습니다. 현재 기업 구조조정 리츠를 통해 지방 미분양 매입에 나서고 있는 정부가 민간임대를 허용하면서 준공 후 미분양 해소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씨알리츠는 최근 케이비부동산 신탁이 영업 등록을 마쳤으며 전남 광양의 미분양 아파트 사백구십칠 세대를 매입할 예정입니다. 악성으로 불리는 준공 후 미분양 문제는 현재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올해 팔월 기준 전국 준공 후 미분양이 일만 육천사백육십일 세대에 달하고 있으며 작년 칠월 구천사십일 세대 이후 십삼 개월 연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입주 시점까지 미분양을 팔지 못하고 남아있는 준공세대로 미분양 중에서도 최악의 상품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 관계자는 준공 후 미분양이 쌓이면 시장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며 미분양 물량을 해소하고 시장에 자금이 유입될 수 있도록 하는 정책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